먼저 공류컬쳐의 류인숙 대표님께서 한국향 슈퍼노멀 문화상품 사업화라는 주제로 발표 이어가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국향 슈퍼노멀 문화상품 사업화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이렇게 보시면 슈퍼노멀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데요. 평범함 속에 존재하는 아름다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장 한국적이고 평범한 제품을 문화상품 사업화로 시작을 이제 사업을 해보겠다 그런 뜻입니다. 금속 공예 제품이 기념품이라는 한계점에서 벗어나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도록 가치가 높고 쓰임이 명확한 제품으로 상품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향 슈퍼노멀 제품 3종 둥글게 구두 주걱 터치봉 라인업 제조 제품으로 쓰임이 명확한 커스터마이징 3종 제품으로 스타트업 하겠습니다. 사업화 우선 프로젝트 추진 내용으로는 시제품 3종 라인업 완성 및 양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브랜드 디자인, 포장 디자인 개발, 온라인 비즈니스 사이트 구축, 마케팅 tool material 제작을 우선 추진 내용으로 삼고 있습니다. 요거 협업 업체고요. 지금 시제품 이미지 사진입니다. 예.
발표 잘 들었고요. 제품 디자인적인 측면도 좋은데 한 가지, 첫 번째 가격적인 경쟁력이 있는가 해서 이거 판매 금액을 얼마 정도로 예상하는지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이 제목 자체가 한국향 슈퍼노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한국향의 어떤 부분이 적용됐는지, 또 공공기관에 외국 관공서라든지 이런 데 판다고 되어 있는데 그들이 뭘 보고, 왜냐하면 이 비슷한 것도 외국에서 충분히 다 만들 수 있는데 한국적인 뭔가 표현된 부분이 지금 언급이 안 돼 있어서 그 부분 두 가지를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예, 예. 우리 보통 제품을 만들면 그 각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합니다. 하는데 보통 레이저 가공을 많이 합니다. 저는 무형문화재 은입사 전수를 받고 있어서 이 부분에 그 본인이 원하는 은입사 그 기법을 활용을 해서 제일 마지막 페이지 여기 보시면 요건 동판에 이렇게 문양을 홈으로 파가 다 이런 기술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정밀로 주물로 부을 수가 있습니다. 부어서 마무리를 터치로 그냥 넣고 마지막 단계는 물론 그 부분은 이제 여기 요 부분 뭐 하는 거는 손이 가야 됩니다. 가야 되는데 그 부분하고 주문 제작하는 금액을 차별화해서 제가 요렇게 지금 처음에 제가 했는데 금액을 아주 많이 내렸습니다. 29만 8천 원으로요.
네, 질의응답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1팀 발표 류인숙 대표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뉴핀의 이정원 대표님께서 인증서 등록 기반 대외활동 회고 앱과 또 운영사의 운영 솔루션이라는 주제로 발표 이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인증서 등록 기반 대외활동 회고 앱과 운영 솔루션은 슬로그의 발표를 맡은 뉴핀 대표 이정원입니다. 저희 서비스를 소개드리자면 이제 인증서를 가지고 계셨던 인증서를 등록하실 수도 있고요. 추후에 말씀드린 솔루션을 통해서 인증서를 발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증서를 기반으로 회고 템플릿을 제공받아서 좀 더 나은 제가 본인들이 하셨던 활동들에 대해서 좀 더 나은 의미를 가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직무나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기업에 먼저 가신 분들의 발자취를 탐색해서 본인에게 더 도움이 되는 대외 활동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화면은 운영을 하나 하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쓰이는 툴들인데요. 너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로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운영에 전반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블록체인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서 이런 one tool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자 하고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원서 제작과 지원 서류 관리를 한 곳에서 함으로써 뭐 구글 폼이나 스프레드시트를 오고 갈 필요가 없어지시고, 그리고 지원자들이 보내신 서류나 이런 결과 안내 같은 것들을 한 번에 해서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일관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인증서를 제작하고 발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있어서는 재발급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기타 사후 관리에 대해서도 좀 더 투명한 데이터로서 관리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경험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슬로그 앱을 서비스하고자 하고요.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멤버가 5명이에요. 그죠?
네.
자본금이나 여러 가지 상황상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SI를 한다고 해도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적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회사 번내 어떻게 돼요?
네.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내가 지금 한 달에 고정적으로 써야 될 돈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관계 말씀하시죠. 인건비랑 뭐 사무실비 이런 거 다 해서요?
다, 예, 다 해갖고.
한 1,000만 원 정도 됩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를 우리가 지금 그 1,000만 원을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본금으로는 1년 정도 버틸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번 레이트예요. 그러니까 내가 1,000만 원씩 1년을 쓸 수 있는 돈이 있다면 지금 1억 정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럼 1억 이후에 나는 어떻게 할 건지가 고민인 거고요.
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 네.
투자자는 우리 대표님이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뭐 깊이 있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나중에 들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궁금한 것만 얘기하면 되고 궁금증에 대해서만 좀 얘기해 주면 돼요.
아, 네.
실질적으로 우리 현실이 어떠냐는 거예요. 내가 여기 온 거는 얼마가 필요하고 얼마의 투자 유치가 필요한데 현재 우리가 언제쯤에 펀딩이 돼야 된다.
네. 네.
이런 것들이 있어야 그런 것들에 맞게끔 우리 회사가 가져가려고 하는 기업 성장의 로드맵이 보이고 그거에 부합한지 안 한지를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 점만 좀 더 유의하시면 대표님이 확고하게 하려고 하는 길이 있으니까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만날 기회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뉴핀의 이정원 대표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세 번째 팀은요, 블루드론의 박형수 대표님입니다. 전자레인지의 전파를 활용한 의료기관용 비말 미세먼지 정화기라는 주제로 지금 발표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블루드론 박형수입니다. 일반 청정기는 현재 실내 공기를 세균을 확산시킨다 해가지고 전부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일반 공기는 화학물질로 이렇게 사용하면은 인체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신문에 굉장히 많이 떠들고 있습니다. 공기 중에 뿌리면은 이렇게 세균은 죽죠. 그런데 인체에 굉장히 위해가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기술은 간단합니다. 일반 헤파 필터에서 사용되는 부직포 내에 정전작용으로 해가지고 미세먼지를 흡착을 합니다. 흡착을 해서 세균도 흡착을 94%, 미세먼지를 걸러낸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지만은 부직포 내에는 정전작용으로 하기 때문에 비말에 의한 전파가 되는 그런 비말 속에 있는 세균은 부직포에 부딪히게 되면은 정전작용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그 미세먼지라든지 세균의 필터 작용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부직포에 들어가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통한 공기를 한번 익혀서 넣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주 기초적인 원리로서 이 기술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존 어떤 방식 플러스 새로운 방식 뭐 포함을 한 이런 컨셉은 굉장히 좋은데, 만약 이걸 했으면 효능적인 부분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수치적으로 나온 부분은 혹시 있나요?
자체 평가에서는 수분을 증발하는 그런 실험을 했습니다. 거의 100% 수분이 증발되었습니다. 100% 없어진다고 제가 실험으로서 자체 실험으로서 검증이 되었습니다.
블루드론의 박형수 대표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팀 발표로 이어가겠습니다. 예비 창업자의 박순모님께서 이동형 live commerce를 기반한 글로벌 할인 상품 전용 플랫폼 샤플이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맞아볼게요.
이동형 live commerce를 기반한 글로벌 할인 상품 전용 플랫폼 샤플입니다. 반갑습니다. 샤플은 live commerce를 통해 현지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할인 제품을 누구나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현재 앱 UX 디자인이 완료된 상태이고 앱 개발을 진행 중에 있으며 내년 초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샤플의 타겟은 소득 수준 중급 이상이고 해외 직접 구매를 선호하는 35살의 여성입니다. 현재 해외 직구는 지속 증가 추세에 있으며 코로나 대유행 이후 더욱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명품 구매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온라인 명품 시장의 규모는 2014년 5%에서 19년 12%, 25년 25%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샤플은 1조 5천억 시장 중 10%를 목표 시장으로 설정하였으며 초기에는 30대 여성 2030 세대 온라인 명품 구매자로 타겟을 확대할 예정이며 향후 골프채, 와인, 자동차, 요트, 예술품 등 현지 구매 메리트 있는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 판매할 수 있는 live commerce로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현재 직구 forwarding과 미국 내 보관 운송 MOU를 체결하였고 특허와 상표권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방 구석에서 나의 아바타가 파리, 밀라노, LA의 구석구석을 쇼핑하는 세상, 샤플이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외에서 이렇게 명품이나 이런 거를 싸게 살려면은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사야 되잖아요.
네네.
한 번 한 번 보내는데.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어떻게 그 방아쇠를 당길 거냐, 이게 궁금한 거죠.
저희는 저희 최고의 경쟁력 가격입니다. 다른 데서 구하지 못하는 가격이 저희의 경쟁력인데 그 싼 가격의 제품을 한 사람이 가서 알린다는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저희는 그 미국에만 해도 많이, 많이 있는 아울렛 중에 그 근처에서 있는 뭐 셀러들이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면 그 제품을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그들과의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비 창업자의 박순모님 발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다섯 번째 팀의 발표 이어갑니다. Textway의 유승민 대표님께서 웹 기반 클라우드형 사용 설명서 제작 및 관리 플랫폼이라는 주제로 다섯 번째 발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려운 상품을 쉽게 제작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 사용 설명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텍스토를 개발한 Textway 유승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젝트를 먼저 구성하고 그 프로젝트 하위에 각 향별 사용 설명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주향, 구주향, 미주향 이런 식으로 각 향별 사용 설명서를 따로 만들고 만들어진 사용 설명서는 이렇게 검색해서 키워드나 담당자 문장 형태로 검색하고 또 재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소속된 각 팀원들은 이렇게 각자 계정으로 들어와서 문장을 만들어내 본인이 개발하는 또 본인이 담당하는 영역에 있어서 문장을 직접 만들어낼 수 있고, 만들어낸 문장은 지정된 태그, 지정된 사용 설명서나 목차의 태그를 지정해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문장은 번역하기에서 직접 번역을 할 수도 있고 XML 표준을 활용한 TMX 형태로 추출해서 번역사에서 주로 TMX 형식의 파일을 사용하니까 그 번역사에서 번역된 문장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또 사용 설명서에서 반드시 필요한 UI string도 이렇게 관리가 가능하고요. 마지막에 최종 관리자가 예를 들어 K765라는 사용 설명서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K765를 검색해서 관련된 문장들이나 컨텐츠를 불러와서 마지막 수정을 한 다음에 원하는 날짜에 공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2024년까지 B2B 시장에서는 지식 기반 솔루션 업체로, 그리고 B2C에서는 통합 사용 설명서 포털 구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B2C 통합 사용 설명서 포탈은 어떤 개념인지 한 1분 정도 간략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B2C 시장에서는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만들어진 사용 설명서를 고객이 검색하고 이제 조회할 수 있는 앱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통합 사용, 예. 그게 우리 권한이 있나요? 그 제조사 권한 아닌가요? 우리도 권한을 가질 수 있나요?
네, 저희도 권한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할 때 그런. 근데 그렇게 하면은 어떤 수익을 얻을 수가 있나요? B2C 포털에서는?
B2C 포털에서는 그 B2C 포털을 통해서 저희가 사용 설명서를 제공하지만 그 B2C 포털을 통해서 기업의 CS 채널을 운영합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통해서 고객이 직접, 그러니까 기업이 만드는 사용 설명서도 있을 수 있지만 또 고객이 사용하면서 만드는 사용 설명서도 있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도 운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네, 추가 질의응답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Textway의 유승민 대표님 발표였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팀의 발표입니다. 뜨로바또의 김기석 대표님께서 K 디자이너와 이탈리아의 만남 100% 캐시미어 머플러 Made in Italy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영남대학교 4학년 2학기에 재학 중이며 그다음에 K 디자이너와 이탈리아의 만남 100% 캐시미어 머플러 Made in Italy를 기획하고 있는 뜨로바또의 김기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뭔가 한국적인 것과 이탈리아의 기술력이 합쳐지면 어떨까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첫 번째 생각이 들었던 게 100% 캐시미어 머플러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지금 이탈리아 Made in Italy 제품들 중에 보시면 백화점 가서 잡아보시면 대부분 30만 원 막 25만 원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제가 백화점 갔을 때 이거 가격표를 보고 내려놨던 경험이 생각이 나서 그러면 이거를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탈리아 공장과 한국 디자이너를 선정하는데 세 가지 일단 기준점으로 시작을 했고요. 첫 번째가 이탈리아는 FTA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탈리아 업체 중에 100년 이상의 기술력이 있는 업체인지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국 디자이너의 역량, 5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가진 한국 디자이너를 찾아냈습니다. 2020년 12월 한국에 들어오는 비행기 안에서 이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아이템 선정이 12월입니다. 그 다음에 2021년 올해 2월 달에 제품 제조 공장을 이제 계속 제가 한 10군데를 컨택해서 그 중에 한 군데랑 같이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 디자이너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7월 달에 1차 시제품, 8월 달에 2차 시제품, 10월 달에 3차 시제품을 만들어내고 난 이후에 이제 이탈리아 공장에서 실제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10월 26일 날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11월 달 최종 판매 제품에 대해서 저희가 결정을 했고요. 지금 12월 6일 지난주 금요일 날 오후 6시에 와디즈 런칭을 했습니다. 현재 오후 6시 오픈하고 한 7시간 47분 지나니까 100%가 되더라고요. 네, 100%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IR 자료를 만들 때 12월 6일 새벽 3시 53분에 184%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229%로 920만 원 정도 달성을 했습니다.
우리 회사만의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빼고 기술력이 뭐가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저희 회사만의 가지고 있는 기술력은요. 일단은 뭐 어떻게 보면 제가 디자인도 이제 추후에는 지적재산권을 제가 회사 이름으로 사서 하던가 그런 특허 신청을 계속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거를 제가 기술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아까 제가 공장을 선정하는데 FTA 코드가 있는지 확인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도 사실은 제가 이탈리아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 한국 업체들 중에 모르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FTA 문구가 있을 경우, 코드가 있을 경우, 6,000유로 이상일 때 관세가 면제되는 경우, 이런 경우까지도 사실은 모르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아까 뭐 이렇게 요즘은 또 해외에서 직접 영상통화나 이런 걸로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그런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곧 있으면 이탈리아는 어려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탈리아에 사업자가 없는 분들이 하는 경우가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기프트 형식으로 보내면 세관에서 관세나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지금은 잡고 있는 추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과정들은 모두 합법적인 과정을 통해서 하는 거라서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기술력이라고 하면 저는 기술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추가 질의가 없으시면 여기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뜨거웠던 YU INstartUP IR 피칭데이 시간이었습니다. 시상식에 앞서서 심사위원장이신 이준배 회장님의 총평을 함께 듣겠습니다.
투자를 받는다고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투자를 안 받는다고 실패하는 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모든 것은 여러분들은 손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무던하게 창업의 초심 잃지 않고 훌륭한 기업인으로 성장해 나가시면서 그 성장이 다른 사람에게도 꿈과 되고 희망이 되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늘 여기 계신 아마 위원님들뿐만 아니라 저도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설득의 과정에 우리 영남대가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줬다는 거, 그리고 이런 기회는 스페셜하기 때문에 내가 받았다는 거 꼭 기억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모든 것들이, 모든 결과들이 여러분들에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영남대학교 기업가센터 윤정현 부센터장님께서 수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학생 창업팀 시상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대학생 창업팀 장려상 시상입니다. 장려상은 총 2개 팀이고요. 수상팀에게는 각각 상금 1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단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장려상 발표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팀은 크레디아와 구초이스입니다. 네, 크레디아와 구초이스 두 개 팀에게 장려상 시상해 주셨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상팀에게는 상금 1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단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이어서 우수상을 발표합니다. 우수상에게는 상금 20만 원과 그리고 영남대학교 산학협력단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로 웨이스트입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대상과 최우수상이 남아 있는데요. 대상 수상팀에게는 상금 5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단장상이 수여되고요. 최우수상 수상팀에게는 상금 30만 원과 산학협력단장상이 수여됩니다. 대상 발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라이노세로스입니다. 네, 그리고 최우수상을 받게 되신 싸다구 팀도 함께 앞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최우수상 수상도 이어가겠습니다. 네, 대학생 창업팀 시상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이어서 창업기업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노폴리스 캠퍼스 창업기업 장려상 시상입니다. 장려상은 총 3개 팀에게 수여가 되고요. 각각 상금 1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 단장상이 수여됩니다. 호명되신 팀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총 3팀입니다. 공류컬쳐, 블루드론, 그리고 뜨로바또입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려상 수여팀에게는 상금 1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 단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노폴리스 캠퍼스 창업기업 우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수상에게는 상금 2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 단장상이 수여됩니다. 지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비 창업자 박순무님이십니다. 네, 이어서 대상과 최우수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Textway와 뉴핀, 뉴핀과 Textway가 남겨져 있는데요. 대상에게는 상금 50만 원과 영남대학교 산학협력 단장상이 수여되고요. 최우수상에게는 상금 30만 원과 산학협력 단장상이 수여됩니다. 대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Textway입니다. 네, 최우수상 수상하신 뉴핀도 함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